이따가 어린이집 갔다 와서 그 찜질방이라는 데 갈 거거든? 한 번도 안 가봤지?
그게 뭐야?
그 따뜻한 방이랑 차가운 방이랑 있는 데거든? 어제 말해줬잖아.
어.
기대하고 있어.
됐어.
이거 이따가 카메라
아, 맛있어.
당근마켓으로 팔 거거든? 아니, 너무 오래되기 전에 웬만하면 기기를 가끔 바꿔줘야 돼.
스타벅스에서 말차 크림 프라푸치노 시키면 제주 말차인가 봐.
제주 말고 저 보성에도 유명하거든? 보성 녹차?
그래?
들어본 적 있지?
아니? 귀여워. 귀여워, 이거 봐봐. 봐봐. 프라이팬이에요. <laughs>
표정이 엄청 밝아.
그러니까 예전부터 여기 순두부 있으니까 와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몇 년 지났는데 없어지지 않았다는 고춧가루 냄새.
응.
내가 지갑 놓고 와가지고 뭔가 그런 양 차이가.
응? 응. 밥 더 먹어도 된대잖아.
그러니까 차별이잖아. 그냥 순두부가 들어간 고추장찌개?
응.
먹어봐.
그럼 실망이겠네?
괜찮아. 한번 먹어야지.
응. 한 번만?
엄마 어쩌기 있다?
응.
무서워.
원래 그거 말고 쉽게 먹어야지.
이걸로 삐 해주시는 거야.
글씨 읽을 수 있어?
매콤달콤 떡볶이.
어.
이거 먹어도 돼?
그럼 먹으라고 산 건데 먹어?
이거 먹어도 돼?
아, 먹어도 된다고요.
대화 아래 사람이 있을
미용.
어? 그 누구한테 배웠어?
엄마.
여기 위에서 따주세요.
소금도 있어, 그 밑에.
알아. 보여줄게.
오랜만이에요, 진짜.
구운대는
여기 한 7년 만에 오는 거 같지? 거의?
아니, 찜질방 자체가.
구독과 좋아한다.
잘하네. 왜 이렇게 빨개졌어? 팽이야?
아야죠. 팽이 고양고였다가 고양고였다.
눈 뿌렸다가 손으로 뿌렸어?
응.
조금 열어줄까?
내가
아, 이거 아빠 거 까준 거지? 고마워.
아니.
어, 맞잖아.
아니, 잠깐.
여기 테이블 위에서 먹어.
자,
어, 아, 고마워.
어때?
먹어.
어때?
드세요 그래야지. 드세요 그래야지.
드세요.
엄마도 한 입 줄 거야? 고마워.
엄마 이거.
여기 네, 하이, 먹어. 이거 먹어.
응, 엄마도 차. 혼자 맛있어. 우리 엄마. 엄마 고맙습니다.
괜찮아, 엄마가 청소해서.
맛있어. 먹어봐.
찜질방 미스카루예요. 어때요? 너무 시원해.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것도 이것도 맛있어.
아, 한 개만 골라주세요. 한 개만. 이거 맛있어? 저거 맛있어?
아 해봐. 맛있다.
아,
아 해봐. 빠.
와.
그리고 아메리칸 도그네.
이게 또 냉동 핫도그의 특유의 그 맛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바삭하지 않아. 오랜만에 먹어.
말랑말랑하지?
전자레인지 막 먹었지?
아.
달콤해.
왜?
먹었네? 맛이? 이거 스스로 먹고 있는 거 봐.
이따 밥도 잘 먹어.
스스로 먹고 있는 거 봐.
야, 아빠 거 주스 뺏어 먹지 마라.
이거 아빠 거였어?
먹고 싶어서 먹은 거지.
엄마 거 아니야? <laughs> 맨날 그래.
엄마 거 아니었어? 아빠 거야?
소세지 안 먹어.
할머니 이거 잘 먹어?
이거 매운 거.
아, 이거 먹어, 매운 거 먹어볼래 한번?
매운 거.
내가 언니 됐는데요.
뭐라고?
내가 언니 됐어요.
언니가 됐다고?
아, 제가 언니예요.
먹어, 에, 해봐, 에, 에.
엄마.
아니, 기저귀 졸업했다고 언니라고 하는 거야.
떡볶이. 에.
팬티만 했어요.
팬티만 했어요.
팬티만 입었다고?
내가 언니 됐어요.
언니 됐네.
내가 언니 콩을 매일
언니 팬티 입었다고?
아, 왜 내 팬티를?
언니 팬티 입었어요?
네.
좋겠다. 좋겠네.
할머니는
몇 살이에요? 3살이나 먹었어요?
네.
이죽이 없는데요?
기저귀 안 한다고?
이죽이 보였는데요?
기저귀 버렸다고?
응.
너 그러면 시도 잘 할 수 있네 혼자서?
응.
오, 다 컸네.
빨리 찜질방 가고 싶어.
응.
찜질방 가자. 덥다고 나오면 안 돼.
어, 네, 아니.
차가운 방부터 가볼래.
응.
어?
맵긴 매워.
시원한 방.
아브나요.
시원한 방.
아브나요, 아브나요.
응.
아,
진짜 매운 거 잘 먹는다, 너.
너,
연습했지, 아빠 몰래.
벤, 보이, 뱀파이.
마지막 남은 오뎅 누구 거예요?
응. 먹고 싶어서 먹어. 아, 까까까. 먹어봐.
매운 거 뭔데?
먹을만해?
불이 나, 불이 나. <laughs> 억지로 먹지 마. 따뜻한 데로 가지 않았는데.
시원한.
아우, 추워. 조금만 들어갔다가 바로 나와.
여기가 시원한 방이구나.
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만지지 마세요, 이런 거.
여기서 자고 싶다.
안 돼, 가자. 추워, 추워.
손 차가운데 해주는 거다.
조심해, 여기 손 붙으면 안 돼. 응. 괜찮아?
살살만 해주는 거야. 이제 끝이다, 바람에.
썼잖아.
한 번씩 하게 해줘.
응. 나 해볼래. 나 먼저. 나 먼저.
절대 다른 사람 거 뺏으면 안 되는 거 약속해.
약속.
색깔 하나만 고르는 거.
이거가.
보여줘.
아. 이거 먹을래.
왜 여기다가 놨어, 이걸?
먹고 싶어서 넣은 거지.
알았어, 그거를
<laughs> 얘 요즘에 그 말 잘해.
아, 왜 그거 버리는 거야?
빠이빠이.
먹고 싶어서 넣은 거지. 짠. 짠 안 해봤는데.
넣고 오세요.
아빠 이거.
먹어볼래요. 너무 뜨거운데? 너무 뜨거운데?
안 들어가는 거야?
어? 너무 뜨거운데?
너무 더워.
얘들아.
들어가고 나면 안 그래.
네?
자, 앉아서, 앉아. 돌은 밟으면 뜨거울 수 있다.
아, 너무 힘들어.
도망가는 거야? 야, 야, 도망가는 거야? 이런.
아, 아, 엄청 시원해.
아, 원래 그래서 뜨거운 데만 갔다가 시원한 데만 갔다가 이렇게 하면 재밌다고.
조금밖에 없어. 아, 시원해. 아!
차가운 방에 갔다가 들어오니까 조금 참을 수 있겠지. 그지?
여기보다 더 덥다는 건 너무 싫어.
진짜?
이거 먹고 여기 들어와서 숨 쉬면 진짜 숨이 달콤해. 조금만 더 있다가 나갈까?
그래, 조금만 더 있자. 그래도 처음보다 잘하네.
따뜻해져.
팔 움직여봐, 이렇게. 팔 뜨거워지지.
빨리 들어가, 진짜
처음에 못 들어오더니 지금 10분째야.
아, 좀 나가고 싶어.
이제 좀 잘할 수 있게 됐지.
이제 좀 나가고 싶어.
나가도 돼, 이제. 충분해, 충분해.
충분하지.
돌은 밟지 마, 뜨거우니까. 더 뜨거운 방은 다음에 키가 조금 더 크면 오자. 그거는 너무 뜨거워서 못 들어갈 수가 있어. 자, 이따가 목욕탕에서 부부도 하고 가.
응. 응. 야, 진짜. 마지막에 부부하고 가야겠다.
어? 난 나왔다.
너네 왔구나.
<laughs> 난 나왔다.
응. 여기 들고 대봐.
뒤에 만지면 차갑다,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얼굴 빨개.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해.
얼굴 빨고 있어.
아, 시원하다.
그만 먹지 마라.
이런 거는 내가 먹겠어?
예? 먹겠지.
시원하다. 아, 시원해.
먹으면 안 돼요.
어, 시원해.
그만.
어, 시원해.
말 씻어주세요, 말.
아, 시원해.
아저씨예요?
이제 양말 신어주세요.
아빠 해주라니까. 아이고, 이쪽이니까.
로션 또 발랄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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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까 아와아와 해줬어?
응.
어디 해줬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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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다.
잘했네.
왜 언니 가고 여기 엄마 가고 왜 한 거예요?
엄마 기다리고 있으면 나올 거야.
어떡해.